일본의 미래에 대한 비관론을 수시로 밝혀온 짐 로저스 로저스홀딩스 회장이 또다시 일본 소멸론을 거론했습니다. 로저스 회장은 올해 일월 시작한 일본 잡지 슈칸아사히에 연재해온 세계 삼 대 투자가 짐 로저스의 거침없는 예언 이천이십 년 돈과 세계는 이렇게 움직인다 마지막 글에서 자신은 일본을 매우 좋아하기 때문에 엄혹한 메시지를 주고 싶다며 일본 소멸론을 제기했습니다. 그는 아베 신조 총리가 한시라도 빨리 물러나야 한다고 말해왔다며 그 이유는 아베의 행동 원리가 자신과 체제를 유지하는 데 있을 뿐이어서 그 대가를 치르는 것이 일본 젊은이들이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아베의 후계자인 스가 요시히데 총리가 아베노믹스라는 잘못된 정책을 이어간다고 한다면서 일본에 이처럼 불행한 일은 없다고 언급했습니다. 중앙은행인 일본은행 앞세워 엔화를 찍어내 경제를 부양하는 것을 핵심으로 하는 아베노믹스의 폐해를 지적한 것입니다. 그는 아베노믹스의 첫 번째 화살로 불리는 금융 완화는 엔화 약세를 유도해 일본 주가를 끌어올렸지만 이로 인해 언젠가 물가가 오르면 국민이 고통을 받게 된다고 했습니다. 로저스 회장은 아베노믹스의 두 번째 화살인 적극적인 재정 지출도 일본 파괴 정책이라며 아베 내각이 나랏빚이 계속 늘어나는 상황에서 잘못된 경제정책을 이어왔다고 혹평했습니다. 그는 스가 정부가 이를 계승하는 상황에선 일본의 십 대 젊은이들이 서둘러 일본을 떠나야 한다면서 내가 십 세의 일본인이면 에이케이 사십칠을 사거나 나라를 떠나는 길을 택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중국과 인접한 북한은 나라를 열기 시작하고 우수한 노동력이 있는 북한에 투자가 몰리면서 남한도 성장할 것이라며 그러나 일본만은 성장에서 뒤처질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로저스 회장은 그런데도 스가 총리는 아베 노선 계승을 주창하고 있다며 유감스럽지만 이대로 가면 일본은 백 년 후에 없어져 버릴지도 모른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본인은 사라지고 일본어를 하는 사람도 없어져서 멸망해버리는 것은 아닐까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그 결론이 일본의 젊은이들은 일본 밖으로 뛰쳐나가야 한다. 중국이든 한국이든 좋다. 그렇게 하는 것이 인생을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이라며 글을 끝맺었습니다. 앞서 로저스 회장은 후지산 근처의 식당에서 쌀밥을 먹고 싶다고 했으나 메뉴에 없는 음식은 내줄 수 없다는 답변을 들었던 일화를 소개하면서 일본 사회의 유연성 부족을 국가 발전을 저해하는 요인으로 꼽기도 했습니다.